대균열 영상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덱을 하나도 못 캤어요. 베로니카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요 모양 요 꼴이고요. 그냥 드로우만 조금 챙겨놨습니다. 유키? 지금 요렇게 챙겨놨습니다. 요 모양 요 꼴입니다. 무려 사십구 렙입니다. 베릴, 초코바 세 개에 영생여기, 그리고 여기 정밀조준이 들어갔습니다. 이거 좀 더 챙겼으면 좋겠는데 아쉽네요. 자, 휴고 같은 경우에도 사냥본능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덱 짜놨는데, 음... 트리사용으로는 이 사냥본능이 영 코스트면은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은 없잖아 있기는 해. 이거 좀 별로거든요. 맛이 없거든요. 심지어 얘는 안 붙었어요. 조금 더 다시 캐고 싶다. 트리사는 한참 다시 캐야 됩니다. 지금 이 힐밖에 안 돼요. 힐단 두 개밖에 없고 엑셀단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고에는 지금 번뜩임도 안 붙었고요. 미카는 기본 카드 있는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픈 초에 그 시즌 딱 하자마자 캤던 거라 아직 구린데 요새 미카를 안 써가지고 이거보다 더 좋은 걸 못 캤습니다. 그냥 이걸로 할게요.
강력한 적입니다.
자, 이거 버려주고 다시 이렇게 가져오고,
둘, 준비 완료! 베로니카에겐 꿈이 있어요! 어떠 지금이다!
내 발도를 잘
써버릴
자, 훔쳐배고
꼼짝 말고 있어.
그래! 완전
다시 생겨난 거 또 다시 가르고
본관 대전부 쏟아부어주겠다!
드로우
고마워하라고. 내가 지켜주니까 좋아.
행포 한번 올려주고요.
몸 좀 풀어볼까?
금기 영 됐으니까 돌려주고 또 빙산.
꼼짝 말고 있어.
초코바는 다음에 쓸까요?
향기 캡처!
어차피 이제 내 손에 핸드가 다 날아갈 겁니다.
적에게서 강력한 기운을 감지했어요. 어떤 이건 어떠냐? 침착하게 집중, 집중.
내 발도를 잘 보라고.
<laughs> 손에 드로우가 너무 많은데요? 곤란한데?
사냥의 시간이군요.
일단 에고 좀 써줄게요.
내가 지켜. 눈 크게 뜨고 지켜봐.
써버 집중.
음, 일단 손패 좀 돌리고,
이전 완료! 얍! 침착.
집중,
내 발.
제압에 행포가 있으니까 이걸로 행포 좀 올려주고.
좋아? 몸 좀 풀어볼까? 내 발. 내 <laughs> 꼼짝 말고 있어.
금기가 안 뜨네요. 금기 앞. 영생하기가 좀 떠줘야 되는데
내 발. 몸 좀 풀어볼까? 내가 지켜주니까 좋아? 내 발 조각 내주마.
어떤 지금이다! 써볼까요?
어쩔 수 없다. 이번 턴은 그냥 넘기자. 아! 떴는데? <laughs> 씨. 왜 이제 와서 뜨면 어떡해.
내가 지 <laughs>
머리 위를 조심하세요!
내 발 고마워하라고.
아쉽지만 턴 종료.
빈틈투성이군!
그리고 요 정밀조밀, 정밀조밀? 정밀 도준으로 영생 넣고
내가 지켜주니까 좋아? 내 꼼짝 말고 있어.
빙산으로 애들 잡고 나오면 또 잡고
꼼짝 말고 있어. 내 발.
압류로 금기 꺼내고
써버릴까요?
내가 지켜 고마워하라고.
또 뽑고
내 발도를 잘 보라고.
사기 넣고. 항상 사기부터 안 넣네.
조각 내주마.
행포 올리고
몸 좀 풀어볼까? 내가 지켜.
드로우,
집중, 집중.
내 발도를 몸 좀 풀어볼까?
다시 행포 올리고 훔쳐배고 다시 <laughs> 돌리고.
집중, 집중. 어떤 녀석이냐? 전부 쏟아부어주겠다!
이거 모아둔 거 어차피 못 쓸 거니까 지금 써주고 숨 한번 돌리고. 아 근데 참 턴이 끝나지 않는다.
어떤 녀석 충전 완료! 빈틈투성이군!
엔지 안 나겠죠? 이번 턴에 최대한 패하겠습니다. 다음 턴 안에 끝내야 되거든요.
내 발도를 잘 조각 내주마.
이번에 사기부터 넣고
그지? 이게 본관의 최대 출력이다!
자, 금기,
내가 지켜. 내 발, 몸 좀 풀어볼까?
제압.
내가 직접. 내 꼼짝 말고 있어.
자, 스킬 좀 써주고요.
내가 직 발사.
손에 공간 만들었으니까 이거 한번 써주고,
써버리.
숨 돌려서, 네, 정밀조준 나왔죠?
너 전부 쏟아부어주겠다!
다시 영생 집어넣고, 압류로 다시 꺼내주고.
써버릴까요?
내가 직 고마워하라고.
본관, 본관이 돕겠다!
내 <laughs> 꼼짝 말고 있어.
맛이 어떠냐? 침착. 집중.
내가 지켜 몸 좀 풀어볼까?
<laughs> 다 써가지고 손에 이제 한 장밖에 못 써. <laughs>
써버릴까요?
세상에. 마지막 한 장이 숨 돌리기라서 의미가 없네요.
내 발톱.
어떤 빈틈투성이군!
진짜 알차게 다 썼다.
빈틈투성이군! 침착하게.
자, 여기서 끝내면 됩니다. 다시 집어넣고,
전부 쏟아부어주겠다! 써버릴까요? 집중, 집중.
내가 지켜주니까 <laughs> 꼼짝 말고 있어.
맛이 어떠냐?
이것이 사십구 렙 유키다.
잘 보라고.
침착.
하지만 유키 뽑지 마시라. <laughs>
집중.
내가 지켜 조각 내지 마. 내 발도를 <laughs> 내가 <laughs> 꼼짝 말고 있어.
이거는 뭐 무난하게 깬 것 같죠?
써버릴까요? 집중, 집중.
내 발도를 몸 좀 풀어볼까? 내가 지켜 발사.
클리어. 네, 유키 정말 딱 명함 수준으로 요런 느낌으로 간혹가다 한 번씩 쓸 일은 있을 것 같아요.
사냥 시작이다. 사냥 시작이다.
준비됐어요.
이게 일 턴에 할 게 없어요. 이렇게 끝나버리니까.
어둠을, 어둠을 끌어모아.
자, 이 턴도 뭐 똑같습니다. 계속 돌리면 됩니다.
뭐 좋은 차. 가라! 라이트닝 딩고! 내 도움. 가라! 라이트.
신중하게.
어, 뺏겼다.
확인해보자.
힐,
뭐 좋은 가라!
저 X 단거만 하나 뺏겼네요.
준비됐어요. 도움이 됐나요?
함장 어둠의 힘으로 잘못 가장 고통스럽게.
가라! 라이트닝 딩고!
너무 못했는데 방금 턴?
꽤 위험한 공격이 아닌가요?
함장 고통이
이거 진지한 싸움이 되겠군.
모두 조심해요.
잘못 그런 뭔지 알게 될 거야.
신중하게 기운이 나셨나요?
함장
가라! 라이트닝 딩고! 가라! 라이트닝 딩.
확인해보자. 준비돼 도와드릴게요.
잘못
가라!
어째 이번에 뒤에 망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laughs>
딩고! 내 도움 걱정하지 마라. 뭐 좋은 가라! 라이트닝 딩고!
함장 이게 도움이 된
내 도움. 가라! 라이트.
어둠의 힘으로
신중한 힘이 될 거예요.
야, 어떻게든 꾸역꾸역 넘기고 있다.
준비됐어요. 도움이 됐나요?
함장
이게 다음 턴에 휴고 스킬 쓰려면은 그냥 넘겨야 될 것 같아요.
잘못
탱크 남긴 했는데
이놈들은 내가 전부 으깨주마!
아까 이 턴을 좀 그냥 버려버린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쉽네.
신중 확인해보자.
함장 이게 도움이 된다면
중간이 없죠.
잘못되진 않 가장 고통스럽게
가라! 라이트.
가장 고통스럽게.
뭐 좋은 생각이
아까는 행포가 너무 많아서 문제더니.
라이트닝 가라! 라이트닝 딩고! 가라! 라이트닝 내 도움이 가라! 라이트닝 딩고! 뭐 좋은 차. 가라! 라이트.
함장 어둠의 힘으로 절 고통 내 부르는 나
가라 라이트닝 가라 라이트닝 딩고.
함장 이게 도움이 된다. 잘못
가라 라이트닝 가라 라이트닝 딩고. 내 도움이 빈틈이군.
함장 어둠을 잘못
가라 라이트닝 가라 라이트닝 가라 라이트닝 딩고.
준비됐어요?
가라 라이트닝 딩고.
<laughs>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웃기지 근데.
함장 그런 건지
확인해보자.
걱정하지 마라. 내 도움 차 가라 라이트닝 딩고.
신주 확인해보자.
잘못 고통
도움이 됐나요?
네, 트리사만 잘 깎으면은 점수 진짜 많이 나올 것 같긴 해요.
가라 라이트닝 가라 라이트닝 딩고.
준비돼 도와드릴게요.
잘못
가라 라이트닝 딩 가라 라이트닝 딩고.
신중 힘이 될 거예요.
함장
가라 라이트닝 딩고. 가라 라이트닝 딩고.
자, 부터 이제 다음 기믹에서는 이 고통 데미지 적게 받는 걸로 바뀌고, 그리고 그 한 턴에 사용할 수 있는 카드 수 제한 뭐 이런 거 두지 않을까? 생각해보니까 지금 고통 데미지가 오십칠밖에 안 들어오네요. 트리사 세팅 자체가 잘못돼 있네. 보통 한 백 정도 나오죠.
잘못되진 않겠지. 함장 어둠의 힘으로 잘못
가라 라이트닝 딩고. 가라 라이트닝
가장 고통스럽게
가라 라이트닝
가장 고통스럽게
가라 라이트닝 가라 라이트닝.
도움이 됐나요?
함장 이게 도움이 돼. 잘못 내 부르는 함장
가라 라이트닝 가라.
보통 이 엑스엘단을 가, 아니, 힐단, 이거 엑스일단 맞나?
잘못되진 않겠지.
<laughs> 보통 이걸 같이 쓰는 분들이 거의 없으실 텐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잡혀가지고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나온다.
어둠을 함장
가라 라이트닝 가라 라이트닝 가라 라이트닝 가라 라이트닝 가라 라이트닝.
잘못되지 부름의 엄지. 함장 어둠의 힘으로 잘못 고통. 이게 도움이 된다면
뭐 좋은 가라! 라이트닝 내 도움이 가라! 라이트 걱정하지 마라.
아, 너무 많아 손이.
뭐 좋은 가라! 라이트닝 딩고! 가라! 라이트
준비됐 힘이 될 거예요.
함장
단검 나올 공간도 없거든요 지금.
잘못 내 부름을 함장
가라! 라이트닝 가라! 라이트닝 딩고!
신중하게 도움이 됐나요? 준비돼 확인해보자. 신중 확인해보자.
잘못
가라! 라이트닝 딩고!
함장 어둠의 힘으로 잘못
가라! 라이트닝 가라! 라이트닝 딩고!
준비돼 도와드릴게요.
함장
가라! 라이트닝 가라! 라이트닝 딩고!
신중 힘이 될 거예요.
잘못
가라! 라이트닝
궁금하실까봐 보여드리면은 이거 영으로 쓰면은 이렇게 됩니다.
어둠을
나 한국어 맞아? <laughs> 영어로 쓰면 이렇게 됩니다. X 플러스 일 같은 거를 들고 있었으면은 사용이 가능은 했을 텐데. 삼 턴. 요건 그냥 미카 거 쓸게요.
준비돼 확인해보자.
잘못 가장 고통스럽게
가라! 라이트
가장 고통스럽게
가라! 라이트닝 딩고!
신중한 도움이 됐나요?
함장 부름의 엄지
도와드릴게요.
잘못
가라! 라이트닝 딩고! 내 도움이 필요한가 보다.
자,
가라! 라이트닝 딩! 빈틈이군!
일단은 아까 치즈로로 넣었던 최고 기록은 이미 넘겼죠.
함장 고통
좀 씁쓸하네.
가라! 라이트닝 딩고!
흐르는 물을 막을 수 없어요.
네, 고통틱댐만 높여놓으면은 지금쯤 한 육십 몇만 대가 되지 않았을까?
잘못 이게 도움이 된다면
뭐 좋은 가라! 라이트닝 딩고! 가라! 라이트
확인해보자.
내 도움이 걱정하지 마라. 뭐 좋은 생 가라! 라이트닝 딩고!
준비될 기운이 나셨나요?
함장
가라! 라이트
기운이 나셨나요?
잘못
뭐 최대로 잘 뜨면 한 칠십만까지는 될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네 어떻게 될지.
신중 힘이 될 거예요.
잘못 어둠의 힘으로 함장
준비됐어요. 도움이 됐나요?
잘못 이게 도움이 된다면 함장 도련의
힘이 될 거예요.
도련내기가 이제 나올 줄이야.
잘못 함장 어둠을 잘못
<laughs> 아, 이것도 은근히 맛있다니까요? 다다다다닥! <laughs> 오십칠을 이만큼을 깎으려면 도대체 몇 번이 중첩된 걸까? 대충 칠십만 나온 것 같죠? 세팅만 좀 했으면 팔십만까지 됐겠다. 이렇게 대충 해도 팔십만까지 됐겠다.
함장 도련의
조금만 더 잘 깎으면 뭐 구십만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잘못 어둠의 힘으로
신중하게 확인해보자.
내 도움이 가라! 라이트닝 딩고!
함장 이게 도움이 된다면
준비돼 확인해보자. 신중하게 도와드릴게요.
잘못
돈이 너무 많아. <laughs>
뭐 좋은 걱정하지 마라. 내 도움
함장 고통이 깊어질
뭐 좋은 생각 가라! 라이트닝 딩고! 가라! 라이트닝
준비됐 도움이 됐나요?
잘못
가라! 라이트닝 딩! 가라! 라이트닝 딩고!
함장의 부름을 나 잘못
가라! 라이트닝 딩! 가라! 라이트닝 딩고!
스티븐, 윌리엄, 부탁해요. 신중 힘이 될 거예요.
함장
가라! 라이트닝 딩! 가라! 라이트닝 딩고!
잘못되진 함장 믿을게. 가장 고통스럽게
가라! 라이트닝
가장 고통스럽게.
어, 이렇게 두 번 발동하는구나. 괜찮네.
잘못 어둠의 힘으로 함장.
이제 진짜 끝난 것 같죠?
잘못된 어둠을 함장.
칠십만 조금 넘겼네. 음, 세팅하면 팔십만 대에서 많게는 구십만 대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 명함 휴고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다. 와우 와우 와우. 좀만 더 있으면 잡았겠다.
훌륭한 지휘였습니다.
행운 부적이 효과가 있었던
이대로.
대충 요렇게 찍으시면은 순위가 그래도 플래티넘이네요.
다행이다.
여기가 되게 두꺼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등 백삼십만 대까지 올라갔네. 세상에. 음, 더 올리려면 이제 휴고 빼고 예, 카시우스 쓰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카시우스도 캐야 되고 트리사도 캐야 되고 미카도 캐야 되니까 귀찮아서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지. 요거는 못할 것 같고, 요거는 그냥 쉽게 할 것 같고, 목표를 다이아로 잡기는 잡겠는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 아무튼 도움이 되셨다면 이번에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